자, 이번엔 조선 중기 최고의 여류 시인 허난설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설헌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제 난초란 얘기죠. 역시 이 여자의 이제 필명 호가 되겠고요. 본명은 초희가 되겠습니다. 허초희, 참 이름도 이뻐요. 아버지는 허엽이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살았던 시절이 임진왜란 이제 직전쯤 됩니다. 직전쯤 되고, 아버지 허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성리학 주기론의 창시자라고 불리우는 화담 서경덕, 황진이 남자친구죠. 화담 서경덕의 문인이 됩니다. 허엽 같은 경우는 자신의 어떤 그 멘토였죠. 서경덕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깨어있는 그런 교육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선시대에 여자애가 태어나면 글도 잘 안 가르치고 뭐 그냥 밥 짓고 빨래하는 거 하다가 나중에 아이나 생산해라. 뭐 조선시대 때 이제 출산을 생산이라고 표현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워낙 이 초희의 그 글재주가 뛰어난 걸 보고 둘째 오빠 허봉을 시켜가지고 어떤 그 시인으로서 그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시킨, 좀 열린 집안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재능도 중요하지만은 그 조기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허초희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남동생이 또 유명하죠. 홍길동전을 쓴 허균이 되고, 하여튼 이 집안이 좀 필력이 뛰어난 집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초희의 재능은 8살 때 처음으로 사람들을 놀래키는데요. 시를 썼는데 광한전 백옥루 상량문이라는 제목의 시를 써요. 그러니까 상상의 세계, 신성계에 광한전이 만들어지고 백옥루가 만들어지는데 거기에 이제 상량식의 상량문을 자신이 썼다라는 뭐 이런 상상력을 발휘해 썼는데, 이 시 한 수로 어린아이라는 어떤 그 고정관념과 여성으로서의 어떤 그 굴레를 한 방에 벗어버리는, 그래서 아버지가 깜짝 놀라갖고 그때부터 이제 시 교육에 열중시켰었죠. 이것이 바로 허초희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녀의 시를 보면 뭐 아름다운 시도 많이 있지만은 보통 이제 좀 슬프고 애절한 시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하늘거리는 창가의 난초, 가지와 잎, 그리도 참 향그럽더니 겨울바람 잎새에 한번 스치고 가자 슬프게도 찬서리에 시들어 버렸네. 빼어난 그 모습은 어우러져도 맑은 향기만은 끝내 죽지 않아 그 모습 보면서 내 마음이 아파져 눈물이 흘러 옷소매를 적시네. 뭐 이런 류의 시예요. 저는 난설헌의 시만 들으면 가슴이 이렇게 짠한데 어디서 이런 시상이 나왔을까요? 그녀의 그 불행한 삶 속에서 묻어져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유년 시절은 참 그 사랑받으면서 행복하게 잘 지냈는데 이분이 이제 결혼을 잘못한 거예요. 남편이 이제 김성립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조금 보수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뭐 나중에 과거에도 오르고 임진왜란 때 의병으로서 이제 활약도 했던 사람이긴 한데 좋은 남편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간데 그렇게 이제 겉도는 거예요, 남편이. 그리고 시어머니가 그렇게 구박을 했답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뭐 그쪽 입장도 한번 서보면 조선시대에 바라는 그 여성상이 뭐예요? 밥 잘하고, 뭐 빨래 잘하고, 아이 뭐 생산하고, 말씀 잘 듣고, 뭐 이건데, 뭐 허구한 날 시만 쓰고 <laughs> 시어머니가 너무 구박을 해요. 남편은 또 워낙 허난설헌의 그 뛰어난 어떤 아우라에 눌렸는지 몰라도 자꾸 이제 밖으로 겉돕니다. 그래서 남동생 허균이 묵뚝뚝하고 말도 못하고 학식도 부족한 자라고 막 이렇게 그 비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좀 난설헌에 비해서는 좀 약간 떨어지는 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남편이 이제 과거 시험 준비한다고 집을 나가서 공부를 하는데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막 놀리는 거예요. 야, 지금 네 남편 저 술집에서 기생들 끼고 술 먹고 있어. 어떡하니 너? 놀리는 거예요. 근데 보통 여자 같았으면 이런 뭐야 그러면서 쫓아가고 그냥 머리끄댕이 잡고 그 초기 탈모 형태를 만들어버리고 이러겠지만 난설헌 같은 건 상당히 침착하게 대응을 했다고 그러죠. 그 자리에서 시를 씁니다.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 남편은, 우리 낭군님은 본래 묵뚝뚝하신 분. 그런데 어쩌자고 동접들은 이렇게 우리를 놀리실까? 뭐 이런 내용의 시를 쓰고 주안상을 봐가지고 남편 앞으로 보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뭐 야, 남편이 지금 뭐 술집에서 술 먹고 있어, 이 소리를 듣고 여자가 신용카드 이렇게 보내는 거죠. 계산하라고 신용카드 보내고 뭐 카톡 이렇게 보낸 거죠. 혹시 뭐 술 드세요? 뭐 힘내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이 그 김성립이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결국 관직에 오르게 되는 이런 침착함을 보였던 분이 난설헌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불행이 계속되죠. 남편과의 불화, 그리고 시어머니와의 불화. 거기다가 아버지하고 둘째 오빠, 자신의 어떤 스승이었던, 시의 스승이었던 둘째 오빠가 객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자신의 두 아이가 전염병으로 목숨을 잃게 되고 심지어는 내 뱃속에 있던 아이마저 유산을 하면서 난설헌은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고요. 그녀는 결국 27살 되는 해에 병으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자신의 죽음을 예감한 걸까요? 죽기 전에 시를 남기는데요. 그 시를 보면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는 듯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푸른 바닷물이 구슬바다에 스며들고 푸른 난새는 채색 난새에 기대었구나. 부용꽃 27송이가 붉게 떨어져 버리니 달빛 서리 위에서 차갑기만 하여라. 이런 시였습니다. 자신의 시처럼 27의 꽃다운 나이에 그녀는 결국 저 세상으로 가버리게 됩니다. 그녀의 유언은 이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쓴 모든 시를 다 불태워다오, 남기지 말아다오라고 죽었고요. 결국 그녀의 유언에 따라서 그 시를 불태우려고 이제 모아봤는데 그 시를 쓴 종이가 방 하나에 가득 찰 정도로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 그걸 다 불을 태웠어요. 그냥 불태웠는데 남동생인 허균이 누나의 재능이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시집 가기 전에 친정에 남겨놓았던 시하고 자기가 누나한테 듣고 너무 시가 좋아서 머릿속에 암송해 있던 시, 이런 것들을 모아서 난설헌집이라는 시집을 만들게 됩니다. 근데 뭐 당시 조선시대 때 그런 시집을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근데 당시 이제 명나라에 사신이 우리나라에 왔다가 허균을 만나고 그 난설헌집을 가져가게 되죠. 봤는데 뭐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시가. 또 이게 여성의 시라는 거에 한 번 더 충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명나라 사람이 이 시집을 가서 중국에서 이제 요거를 출판을 하게 되고요. 중국에서 대히트를 치게 되고 이것이 다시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동래, 오늘날 부산이죠. 동래를 통해서 일본까지 건너가서 일본에서 대히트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신윤복의 그림이 뭐 당시에는 무시당하고 무슨 뭐 춘하다 이러면서 놀림을 받다가 1990년대 프랑스 어떤 그 큐레이터들에 의해서 상당히 떠가지고 역으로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듯이 뭐 중국에서 터지고 일본에서 터지면서 훗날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야 아, 허난설헌 최고의 신이다라는 격찬을 받게 된 이분이 바로 허초희 님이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당대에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대부분의 또 천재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당대는 불행한 삶을 살았지만 자신의 불행을 시로서 녹여내고 표현한 그의 여러 가지 작품들이 조선 후기를 지나 오늘날까지 우리 영혼에 잔잔히 아로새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리천장이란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내가 어떤 타고난 성별이랄지 아니면 나의 신분, 학벌, 어떤 지역 이런 등등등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정 어떤 수준 이상 더 높아질 수 없다. 유리천장에 가로막혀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 조선시대 때는 여자로 태어났다라는 그 자체만으로 유리천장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꽉 막힌 벽에 갇혀 있는 셈이었죠. 그런데 그런 사회의 편견과 고정관념 등을 깨버리고 자신의 능력 그 하나만으로 오늘날 교과서에도 그 작품들이 올라오는 위대한 여인 두 사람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여인들을 통해서 어떤 현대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재조명을 해보면 어떻게 보면 그 유리천장은 사회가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어떤 한계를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가, 내 스스로의 어떤 핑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우리의 능력과 신념, 원칙, 소신, 노력으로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리고 사회가 쳐놓은 유리천장을 깨고 우리의 꿈을 이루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